만약에 킵초게가 이 신발을 신는다면 제 생각에는 마하! 자, 오늘 저는 여기 한탄강인데요. 강물도 좀 보고 또 달리기도 좀 하고 겸사겸사 리뷰도 하고 또 조용히 하늘을 보면서 차박도 하고. 뉴발란스가 이 러닝화 시장에 새로운 밸런스를 맞춰가고 있는 것 같아요. 뭐 개인적인 생각일 수는 있지만 이 카본 레이싱화 시장에서는 나이키가 분위기를 주도하고 있는 그런 분위기 속에서 요즘 여러 브랜드들이 도전장을 내밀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다들 저마다의 극강의 midsole들을 내세우면서 어깨를 막 들이밀고 있지만 아직까지는 나이키한테는 역부족인 그런 분위기인 것 같아요. 왜냐면 2시간의 벽을 깬 킵초게가 너무 컸던 것 같아. 그리고 신어보면 다른 신발들도 충분히 지금 많이 올라왔지만 아무리 그래도 이 알파플라이, 베이퍼플라이 그 이상의 신발들이라고 보기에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저의 기준은 딱 한 가지예요. 너 풀코스 기록 내기 위해서 어떤 신발 신을래? 라고 했을 때는 아직까지는 이 녀석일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이 녀석을 만나고부터 진짜 고민이 시작됐어요. 이제 대회 때 뭐 신을래? 그러면 그 결과는 이따가 말씀드리기로 하고, 우선은 이 녀석 뭐가 그렇게 좋은지부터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자, 제일 먼저 들어온 건 디자인. 뉴발? 디자인? 사실 그렇게까지 기대한 건 아니에요. 그런데 박스에서 이 녀석이 고개를 딱 드는 순간 <laughs> 와, 가장 먼저 떠오른 단어 퍼플, 그리고 유니콘. 마케팅에서 유명한 책인데 보랏빛 소가 온다 였던 것 같아요. 초원에 소가 풀을 뜯고 있다. 뭐 그냥 지나칠 수 있겠죠. 그런데 그 소의 색깔이 보랏빛이다. 그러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완전 머릿속에 딱 달라붙어서 절대 잊혀지지 않아요. 그런데 보랏빛 신발이라니. 거기다가 이 뉴발란스 로고는 마치 유니콘의 날개를 형성한 것 같죠. 보랏빛 유니콘. 이 느낌이 머릿속에 딱 달라붙어서 한동안 떨어지지 않을 것 같아요. 늘 뭐 디자인은 개인 취향이니까 뭐 다 다르게 느끼실 수 있지만 얘가 제 마음속 1위였는데 이제 바뀌었어요. <laughs> 자, 디자인 다음으로 중요한 거 착화감이죠.
뭐 옷이 아무리 이뻐도 딱 입었을 때 불편하면 잘 안 입게 되죠. 아, 우리 마피아 옷 진짜 편합니다. 이제 막 공장에서 막 만들고 있어요. 한 2주 정도만 기다리시면 받아보실 수 있을 겁니다. 신발도 똑같은 것 같아요. 내 발에 착 감겨야 됩니다. 얘는 이 어퍼가 내 발에 딱 맞게 늘어나는 느낌? 저는 발볼이 약간 있는 편이라 그런지 이 뉴발이 발볼러를 위해서 요즘 만드는 요 약간 넓게 나오는 요게 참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이 재질은 니트예요. 니트의 특징 뭔가요? 발에 착 맞게 감싸준다, 그 느낌을 주죠. 단점은 자칫 발을 좀 조이는 답답한 느낌을 줄 수가 있다. 그런데 이 녀석은 일단 발볼이 약간 여유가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편함이 느껴지는데, 또 이 니트가 아주 경량화된 소재라고 합니다. 그래서 신축성이 아주 좋아요. 그리고 한번 보세요. 숭숭 뚫린 구멍들 보이시나요? 그리고 이 큰 구멍을 통해서 바람이 막 슝슝 들어오니까 발에 열이 남아 있을 수가 없습니다. 아, 저는 이 신발을 실제로 100km 넘게 테스트 주행을 했고요. 그 중에서도 최근에 25km까지 장거리를 뛰어봤어요. 근데 요즘 되게 덥잖아요. 그런데 마지막 피니시까지 아주 쾌적한 느낌을 주었습니다. 아, 혀도 한번 볼까요? 혀가 발목에 얼마나 넓고 얇게 위치하는지 한번 보세요. 디자인이 이렇다 보니까 발목의 유연성을 더 높여주는 것 같더라고요. 또 혀는 패딩이 돼 있지 않고 얇아서 발에 아주 자연스럽게 쫙 감기는 느낌입니다. 사실 이 정도 착화감만으로도 저한테는 풀코스 대회라면 뭐 신어야 될 이유는 충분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다만 기록까지 생각을 한다면, 최고의 퍼포먼스를 끌어내야 된다면 아직까지는 얘다. 왜냐하면 기능을 아직 못 봤으니까. 자, 그래서 다음은 레이싱화로서의 자격도 있는지 한번 볼게요. 자, 일단은 이름부터가 엘리트잖아. 그동안 엘리트 러너들이 지금 싹쓸이 다 여기로 모여가는데 거기에 엘리트들 이쪽으로 좀 와봐, 뭐 그런 느낌. 자, 일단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는 거 뭐예요? 어마어마한 stack height입니다. 무려 39mm, 거의 4cm인 거죠. 신발 딱 신으면 유니콘에 올라탄 느낌이에요. 윗공기가 달라. 자, 앞쪽도 31mm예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편차 8mm입니다. 이 정도 힐 드랍이면 거의 자연스럽게 fore midfoot으로 이어져요. 충분히 속도를 낼 수 있는 구조.
하지만 누구나 속도를 낼 수 있는 건 아니듯이 누구에게나 맞는 신발은 아닙니다. 아킬레스건이나 발목 주변의 근육들이 웬만큼 단련되지 않으면 그런 분들이 이걸 신고 무리하게 장거리를 빠른 속도로 달린다면 분명 부상과 연결될 가능성이 매우 높은 신발이에요. 그러니까 아직 초보시라면 굳이 다른 괜찮은 쿠션화 두 개를 살 수 있는 가격이기도 하니까, 그래도 이거 너무 신어보고 싶다 그러면 가볍게 조깅용으로 신기에는 괜찮습니다. 자, 속도를 올려주는 데는 퓨어셀. 이 퓨어셀이 진짜 한몫을 하죠. 이게 전 모델보다 좀 더 풍성한 stack height를 갖고 있어서 조금 더 진화한 반발력을 보여준다고 해요. 푹신푹신하지만 탄력이 강합니다. 그래서 달릴 때 반발력이 충분하고 이 쿠션감은 속도를 높일수록 좀 더 밀도가 생긴다고 해야 되나? 쿠션감이 넘쳐서 푹푹 꺼지는 게 아니라 쫀쫀하게 탄력 있게 튕겨준다는 느낌이에요. 자, 그 다음 밑바닥 한번 보세요. 여기 보시면 카본 플레이트가 그대로 노출돼 있어요. 이걸 왜 노출시킨지는 모르겠어요. 이유는 모르겠지만 눈으로 확인이 되니까 카본 플레이트가 들어있구나 확인하는 정도? 그런데 요게 좀 단점이 있어. 제가 공원을 살짝 달려봤는데 요런 식으로 돌 하나가 끼더라고. 에이, 근데 생각해보면 레이싱화 신고 뭐 산이나 자갈길 달릴 일 없습니다. 그래서 그 점은 너무 고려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 그런데 이 카본 플레이트가 요렇게 숟가락 모양으로 요렇게 휘어져서 들어가 있다고 해요. 뭐 제가 그 얘기를 듣고 나서 달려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뭔가 좀 더 강하게 튕겨준다는 느낌이 들긴 해요. 그리고 속도를 낼수록 조금 더 자연스러운 롤링이 된다는 느낌이 있어요. 롤링 참 중요하잖아요. 그런데 이 롤링이 내가 의도적으로 이렇게 막 만들어내는 롤링이 아니라 신발이 자연스럽게 만들어내는 롤링, 이 차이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걸 신으면 자연스럽게 롤링이 된다는 느낌이 들어서 좋았어요. 그리고 결정적인 이 신발의 장점, 여기 완전 무방비 상태입니다. 지우개, 지우개. 얘는 요 일부 구간 빼고는 전면 카바가 돼 있습니다. 다이나라이드라는 재질의 outsole이 쓰였는데 이게 접지력하고 그립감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치고 나갈 때 딱 잡아주는 느낌이 있어요. 물기가 있는 우레탄 바닥을 달려봤는데 물기가 있어도 미끄러움 없이 잘 치고 나가더라고요. 사실 베이퍼는 물기가 있는 곳에선 약간 불안하거든요. 미끄러질 것 같아서. 무게도 한번 볼게요. 255mm 기준 190 조금 넘네요. 이 정도 경량화된 신발이라면 레이싱화로서 충분히 가치가 있다. 자, 사실 이 뉴발란스가 2017년부터 엘리트 선수들하고 함께 최고의 레이싱화를 만들기 위해서 꾸준히 기술들을 발전시켜 왔다고 해요. 자, 그래서 킵초게가 이 신발을 신었다면 2시간 벽을 깰 수 있었을까? 뭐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신발 외의 모든 조건들을 똑같이 맞췄다면 가능하지 않았을까? 자, 그 다음에 저한테 자문을 했어요. 너 다음 대회 때 어떤 거 신을 거야? 둘 중에 하나 골라봐. 진짜 고민되더라고. 이 전까지만 해도 고민의 여지가 없었어요. 그런데 고민이 생겼어요. 그만큼 잘 나왔다는 거죠. 그래도 하나 골라야 돼. 골라. 꼭 골라. 그러면 저는
와우.
그런데 조건이 있어요. 자, 지금은 둘 다 갖고 있으니까 둘 중에 요걸 신겠죠. 그런데 만약 둘 다 기능이 다 했어. 그래서 새로 하나 사야 돼. 그렇다면 저는 망설이지 않고 이걸 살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가성비까지 따져야 되니까. 베이퍼는 솔직히 제가 200km, 300km 그 정도 신었을 거예요. 그런데 기능적으로는 벌써 수명이 한 80%는 다 된 것 같아요. 지금 100km 달렸는데 거의 99% 처음 신었을 때 그 느낌 그대로입니다. 아마도 얘보다는 3배 정도는 더 오래 신을 것 같아요. 두 개의 가격 약 2만원 차이인데 3배 더 오래 신는다? 망설일 이유가 없겠죠. 자, 엘리트 2 정말 제 기준에는 너무 괜찮은 신발이었어요. 그런데 늘 그렇듯 저 혼자만 신기는 죄송해서 이번에도 뉴발 측에 부탁을 했죠. 우리 마피아 분들께 쏴드릴 수 있게 지원을 좀 해달라. 그런데 이 담당자분도 정말 너무 미안해 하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물량이 많지가 않나 봐요. 지금 이미 만들어진 제품들은 판매용으로 거의 다 물량이 다 잡혀서 추가로 제품을 지원받기는 어렵다라고 피드백을 주셨어요. 그래서 너무 아쉬운데, 하지만 그래도 요거 말고 뉴발란스에서 곧 또 신박한 제품이 출시됩니다. 그 제품에 대해서는 여러분들께 쏴드리기로 약속을 했거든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그 신발 영상으로 이벤트 진행할 테니까 영상들 꼭 놓치지 말고 봐주세요. 알람 설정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이벤트 또 하나, 이번 주 일요일 라이브 방송에서 액티브 마사지건 요거 라방에 참여해 주시는 분들 5분께 쏴드립니다. RC 엘리트 2 리뷰 어땠나요? 괜찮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마빠!